옛날에는 미성이라서 목소리가 들어줄만 할 텐데 요새는 술에 쩔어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해졌을 거야. 그리고 니네 아빠는 그런 거 있지. 너무 이렇게 성경책 입을 때도 옆에서 민망스러운 게 무슨 연설하듯이 딱딱 딱딱.
그러니까 알아듣기 쉽게 하는 거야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알아듣기 쉽게. 거기 있네.
여기 보면 되잖아.
나 안경 써야 되는데 이러면.
<laughs> 좀 더 밑으로. <laughs> 좀 더 밑으로 찍어야지. 멋있다, 앞에. 아빠도 좀 봐봐.
저쪽 돌릴까 카메라?
있어?
응. 저기가 송도잖아.
보이나? 아유 씨, 너 시켰으면 안경을 좀.
엄마 선글라스 꼈어? 응. 아니, 너무 뜨거워서. 엄마, 아빠가 사진 찍어주는데 왜 그냥 지나가?
찍었어? 그런 걸 찍는 거야, 막 스냅샷.
<laughs> 찍어줄게. 잠깐만.
네, 좋습니다. 네, 선물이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올라온 무대 시작을 알려줄 팀은요, 조이밴드 1입니다. 조이밴드 1 무대 시작을 알려주려고 합니다. 자, 보여주죠. 자, 일렉 기타 두 명 어디 있죠? 네, 두 명의 형제.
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팀, 네, 준비가 됐나요? 좋습니다. 그러면은 두 번째 팀은 제가 소개를
저 큰 거 있어요.
어디?
드리겠습니다. 조이밴드 2, 조이밴드 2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 팀은요, 중학교 5학년이라고 합니다.
큰 거 한두 개씩 있더라.
절반.
맛 한번 봐.
맛만 봐. 맛있대.
맛있지? 이거 여자들이 좋아하는 맥주야.
시원하게 마셔.
아빠한테 가.
머물고 싶지만 이 밤에 취해 떠나고만 싶네요.
Take a moment right here, feeling like it's out gear. Driving towards the sun with a rose and a gun. Feel the wind in my hair, going nowhere, I swear. Like an outlaw on the run, dangerous but it's so fun. Running, running, no. Hold on, don't let go. Running, running, no. Keep running.